네, 안녕하세요. 김동아입니다. 오늘은 미드저니에서 다른 건 몰라도 꼭 알아두어야 할 스타일 코드를 활용한 이미지 생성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미드저니를 사용을 해보면서 진짜 미드저니가 보다 미학적이고 멋있는 이미지를 미드저니가 다른 툴보다 좀 잘 뽑아낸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이 스타일 코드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긴 프롬프트가 없이도 그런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스타일 코드 활용법에 대해서는 꼭 알아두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스타일 코드를 생성하는 방법과 그리고 omni reference를 함께 같이 사용하는 기본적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스타일 코드부터 한번 생성을 해볼 텐데요. 생각보다 되게 되게 간단합니다. 자, 여기 미드저니 창에 들어오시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뭐 예를 들어서 저는 우먼 이렇게 놓고 우리 파라미터 명령어 있죠? 하이픈 하이픈 그 다음에 sref, 그러니까 style reference죠. 그 전까지는 style reference를 이미지를 넣어가지고 조합을 했다면 코드로 받는 것이 바로 이 스타일 코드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맨 처음에 뭐 스타일 일 이런 식으로 두되 개인화는 끄고요. 세팅은 거의 좀 노멀하게 가줍니다. stylization만 뭐 한 백오십에서 이백, 저는 기본적으로 이백을 놓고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모드는 스탠다드 모드로 진행을 하고요. 이 정도만 맨 처음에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먼이라고 이렇게 쳤을 때 일 번 style reference 코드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스타일 코드 값 일에 대해서 지금 이미지가 나온 것들이 있는데요. 긴 프롬프트가 없이도 지금 되게 느낌 있게 나오는 것들을 볼 수가 있죠. 이번에는 똑같은, 아, 이번에는 맨으로 한번 해보죠. man sref 일. 자, 지금 맨으로 생성한 이미지가 나왔는데요. 지금 보게 되면 아래에 있는 여자를 생성한 이미지와 느낌이 아주 유사한 거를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스타일 코드를 동일하게 사용을 하게 되면 일관적인 풍의 이미지를 얻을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이게 지금 하는 방식은 뭐 임의로 숫자를 넣어 가지고 하는 방식인데 이렇게 해서 넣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조금 더 빨리 요령 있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프롬프트는 일단 똑같이 우먼으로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sref, 그 다음 랜덤이라고 있습니다. 자, 지금 거 복사 한번 해놓으시고요. 이렇게 하나 치게 되면 랜덤 값을 치게 되면 그 스타일 코드가 랜덤으로 그냥 바로 생성이 되는데 이렇게 제가 생성을 하게 될 땐 하나만 하지 않고요. 한 다섯 개씩 그냥 걸어 놓습니다. 둘, 뭐 이런 식으로 sref random code를 그냥 걸어놓고 쭉 본 다음에 내가 마음에 드는 것들에 대해서는 archiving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스타일 코드를 여러 개 가지고 있으면 있을수록 본인만의 화풍을 더 많이 확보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대박이죠. 자, 그래서 만든 느낌 보면요. 지금 이렇게 좀 약간 그림 그린 듯한, 약간 캔버스에 그린 듯한 느낌도 하나 있고요. 위쪽에는 완전 강렬한 대비네요. 그리고 이쪽은 이런 느낌은 약간 프리즘 같은 느낌. 그 다음 여기도 약간 브라운 계통의 느낌, 좀 약간 antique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그 다음 위쪽에는 뭐 팝아트. 이런 식으로 이 스타일 코드 자체를 여러 개를 얻으실 수가 있으니까요. 그냥 이렇게 시간 나실 때 한번 모아두세요. 그러면 정말 도움됩니다. 자, 그리고 이 스타일 코드 자체를 약간 해석하는 방법이 좀 필요하긴 한데요. 이 부분은 좀 복잡한 부분이기 때문에 좀 넘어가도록 하고요. 예를 들어 이렇게 지금 이 화풍의 이미지를 가지고 좀 사용을 한다고 치면 여기에 바로 이런 식으로 쓰겠죠. 이렇게 도시를 걷고 있는 여자를 이 스타일 코드로 한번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아까 보셨듯이 스타일 코드만 동일하게 해놓고 프롬프트를 따로 입력하면서 상황을 계속 만들어가는 거예요. 자, 지금 생성이 됐는데 도시를 걷고 있는 여자가 이렇게 생성이 됐고요. 어, 기존 것과 한번 비교를 해보죠. 밑에 이미지와 비교를 하게 되면 동일한 화풍으로 생성이 된 거를 볼 수가 있죠. 자, 다음은 Omni Reference와 스타일 코드를 같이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아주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자, 일단 제가 사용할 스타일 코드 같은 경우에는 약간 레트로하고 카툰 느낌이 좀 많이 나는 스타일 코드고요. 사공육육 팔구칠팔칠 이렇게 있네요. 자, 그래서 이 이미지를 가지고 Korea Woman Riding on Road, 길 위를 뭔가를 타고 가고 있는 이제 여자의, 한국 여자의 프롬프트를 한번 넣어봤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이미지가 나오게 됐죠. 자, 근데 여기에서 스타일 코드는 마음에 드는데 아, 내가 원하는 인물로 놓고 싶어 라고 하게 되면 이제 Omni Reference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겠죠. 자, 지금 보시면 스타일은 애니메이션인데 Omni Reference 이미지는 실사 이미지죠. 사실 이렇게 둘의 스타일이 다를 때보다는 같은 스타일일 경우에 훨씬 더 잘 매칭이 되지만 이렇게 다를 경우를 예를 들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러면 조금 더 이 상관관계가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자, 그래서 애니메이션 스타일과 그 다음에 omni reference를 같이 한번 합쳐가지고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은 그냥 omni reference를 그냥 넣어보는 방법이에요. 자, 제가 똑같이 프롬프트를 가지고 왔는데요. Korean Woman Riding on Road 해놓고, 그 다음 뭐 이건 화면 비고, 그 다음에 이제 스타일 코드였죠. 아까 우리 봤던. 그 다음에 stylize, stylize S값 같은 경우에는 이백 정도로 기본, 거의 기본 정도로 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omni reference, 어떤 것들을 omni reference로 잡을지 인물을 넣어주고 난 다음 기본 값인 백을 넣어줘 봤습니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리고 지금 상태에서 기본적인 P코드를 합친 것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온 이미지를 보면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omni reference를 기본값만 넣은 이미지인데 생각보다 좀 되게 이질적인 이미지가 나왔죠. 자, 그리고 위쪽을 보게 되면 P코드가 같이 제 개인 P코드가 섞인 부분인데 약간 보게 되면 조금 더 약간 카툰끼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레트로한 끼가 조금 더 빠진 느낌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P코드는 개인마다 다른 거니까요. 이게 객관적인 증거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약간 제 개인화 코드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실사에 가까운 contrast도 강하고 이런 느낌을 위주로 만든 P코드라고 조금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앞서 보셨듯이 이 sref 값에다가 그냥 omni reference를 집어넣게 되면 좀 잘 매칭이 되지도 않고요. 거기다가 P코드는 편차가 있긴 하지만 P코드를 넣는다 하더라도 좀 약간 드라마틱하게 딱 매칭이 되는 느낌을 얻기는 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좀 다른 스타일의 스타일 코드와 omni reference를 어떻게 합칠지, 어떤 거를 움직이고 어느 만큼 줄지, 어떤 거를 뺄지 생각을 좀 해봐야겠죠. 이전 영상에서 제가 다루었던 좀 수치와 이미지로 컨트롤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여기에서는 기본적으로 세 가지를 가지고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바로 style reference 가중치, 그 다음에 omni reference 가중치, 그 다음 세 번째는 스타일 값 가중치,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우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미드저니를 사용하시는 많은 분들이 사실 이런 부분에서 정말 많이 헷갈리고 사용하시는 것을 어려워하시는데, 기본을 잘 익히셔야 어떻게 가야 내가 원하는 이미지로 유사하게 가는지 방향을 조금 더 잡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혹시 기본에 대해서, 미드저니의 기본에 대해서 조금 더 다지고 싶고 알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에 미드저니 기본 편들에 대해서 조금 나와 있으니까요. 그 영상 한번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 이미지를 보게 되면 처음으로는 에스더블유, 그러니까 스타일 가중치죠. style reference 가중치. 자, 이거는 우리가 설정한 스타일 값에 대한 농도에 대한 부분이죠. 기본은 백이고요. 이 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쪽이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런 애니메이션 느낌이 더 날 테고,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애니메이션의 느낌이 좀 약해지니까 조금 더 omni reference의 실사 느낌이 조금 더 나겠죠.
자, 두 번째는 Omni reference 가중치인데 이건 반대겠죠. 자, 사실 이렇게 좀 단순하게 도식화해서 두긴 했지만 이해를 위해서 약간 이렇게 해놓은 거고, Omni 같은 경우에는 수치의 가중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Omni reference의 스타일을 따라가는 것도 있긴 하지만 이런 각도나 사이즈도 더 따라가는 것들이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까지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자, 세 번째는 stylize 값인데 이 부분은 높고 낮음에 따라서 또 이것도 뭐 이런 스타일로 간다 저런 스타일로 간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어, 이게 스타일 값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런 미학, 미드저니가 생각하는 미학의 영역이 좀 더 풍부해지고 더 낮아지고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쉽게 생각해서 stylize 값이 높아질수록 약간 이런 스타일 코드의 느낌이 더 확 살고 낮아질수록 이런 화려한 미학적인 느낌이 줄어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실사 인물을 만화 스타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왼쪽에 생성한 이미지를 봤을 때 스타일 느낌은 좋은데 인물은 조금 반영이 잘 안 된 느낌이죠. 자, 그럼 여기에서 아까 봤던 그 세 가지에 대해서 어떤 값을 어디로 움직이면 좋을지 판단을 좀 하실 줄 알아야 됩니다. 아까 말한 세 가지 있었죠? 스타일 레퍼런스 가중치 에스더블유, 그 다음 Omni reference 가중치인 오더블유, 그 다음 스타일 값 가중치 S값. 자, 이거를 어느 방향으로 움직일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고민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저 같은 경우는요. 자, 일단 스타일 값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기본으로 뒀는데요. 그 이유는 앞서 보게 되면 스타일의 화풍은 그래도 잘 많이 녹아든 것 같아요. 잘 많이 녹아든 것 같고 더 덜 하거나 높아질 필요는 별로 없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여기 안에서 인물은 조금 더 인물답게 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더 들었습니다. 비슷하긴 하지만 조금, 조금 더 닮기를 원했거든요. 그래서 옴니의 가중치를 조금 더 높였고요. 그 다음 stylize 값도 삼백으로 올려주었습니다. 자, 이것도 삼백으로 올린 이유가요. 아, 지금 보게 되면 스타일의 농도 자체는 괜찮은데 조금 더 미학이 가미가 되어야만 애니메이팅한 느낌들이 더 올라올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었기 때문이에요. 지금과 같은 수치값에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나온 이미지가 바로 이러한 이미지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세 번째 이미지 경우에 생각보다 좀 잘 나온 거를 볼 수가 있죠. 물론 여기에서 S값 대신 에스더블유 값을 올려주어도 되긴 하겠지만 개인적으로 이 에스더블유 값은 스타일 코드에 대한 분석을 좀 하지 않으면 이 그 바뀌는 랜덤성이 되게 강하기 때문에 조금 이어지는 영상, 뭔가 연관되는 영상을 만들지 않는 이상 S값을 올려서 스타일을 유지하는 게 보다 간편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하나만 더 볼까요? 자, 이번에는 다른 수치는 동일한 상태에서 에스더블유 스타일의 가중치만 보다 좀 약하게 내려주었습니다. 스타일의 가중치를 조금 더 뺀 거죠. 지금 보게 되면 이렇게. 자, 이렇게 됐을 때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과 같이 스타일 코드의 느낌을 약간 필터처럼 사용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스타일 코드가 딱 나왔을 때 딱 그 이미지만 볼 게 아니라 이렇게 가중치에 따라서 활용도가 되게 많이 달라지는 점 알아두시면 너무 뭐 특색이 강한 스타일 코드여서 사용 못할 것 같아 라고 생각하다가도 유연하게 다른 방법으로도 응용이 가능합니다. 자, 근데 한 가지 알아두시면 좋은 점은 스타일 코드를 자유롭게 좀 내 맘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개인적으로 좀 많은 숙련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인물의 의상을 바꾼다든지 뭐 추가 프롬프트를 넣게 되면 확확확확 이미지가 변해버리기 때문에 이 스타일 코드가 어디에 어떻게 적용이 되고 어떤 특색이 있는지 미드저니의 스타일 코드 알고리즘을 뭐 백 퍼센트 알긴 어렵겠지만 본인만의 스타일 코드 해석법을 가지고 좀 적용해야 이게 내 맘대로 잘 사용할 수가 있겠죠. 저도 이 부분에서 많이 고민하고 적용하고 있는 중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스타일 코드와 omni reference를 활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레트로한 느낌의 애니메이션을 미드저니에서 전부 다 생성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오늘은 조금 짧지만 미드저니에서 아주 중요한 스타일 코드 활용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활용하면 할수록 알게 되는 것들도 응용하는 방법들도 늘어날 테니까요. 다양하게 기본을 다진 상태에서 적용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